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시월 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어, 여러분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하여 어, 여러분 어, 어, 지금 철학에 대해서, 나이키 철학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나는 할 수 있다. 어, just do it. 어, 그냥 하는, 하면 된다라는 철학이 있는 기업가의 철학이죠. 그리고 어, 나는 어떤 철학이 있는지 한번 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제 따릉이 철학 얘기했습니다. 어, 저는 그 따릉이 만물상의 철학은 행복을 전달해주고 어, 윤택해지는 그 나, 어, 나, 나를 내 외 사람들을 어, 윤택하게 해주는 거였거든요. 자, 나는 드디어 예술 작품을 어떤 자세로 감다, 감상해야 하는지 깨달았고 당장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으로 달려가 에드바르 뭉크를 만났다. 난 오로지 뭉크가 그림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철학을 전달하려고 하는가에만 집중하고 그림을 감상했다. 뭉크의 그림에는 절, 불안과 절망, 어둠이 가득했다. 뭉크의 절규는 인생은 원래 괴로운 거야 라고 외치고 있었다. 여러분, 인생은 원래 그냥 다 괴롭다고 어, 그냥 외치고 있습니다. 꾸불꾸불 이어진 뭉크의 그림들을 모두 감상하고 나오자 오히려 마음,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다. 뭉크는 인생이 고통이라고 절규하고 있었다. 여러분, 그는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던 거죠. 인생은 본디 그렇게 보-, 고통스러운 것이라면 지금 나는 꽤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그렇게 뭉크처럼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거, 않지 않나요? 나는 뭉크만큼 괴롭지는 않다. 여기 고명환 작가님은 뭉크만큼은 괴롭지 않다고, 어, 지금 얘기하죠. 어, 또 하나, 뭉크는 천팔백육십삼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사십사 년 팔십일 세 나이로 사망했다. 어, 천구백 년대 한국 평균 수명은 사십칠 세였으니 장수한 셈이다. 뭉크는 어쩌, 어쩌면 고통과 불안, 절망의 삶을 에너지로 삼았으리라. 여러분, 그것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그 절망을 표현했죠. 내, 내 그림으로 표현을 했죠. 뭉크의 절규는 아픔을 외치는 게 아니었다. 고통아 덤벼라, 내가 기꺼이 싸워주마. 그림을 그리면서 그것과 싸운 거죠. 그래서 그것을 스트레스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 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냥 생각해 봅니다. 아직 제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 나는 뭉크 전시회를 통해 철학의 세계를 흠뻑 느끼고 왔다. 고전 문학을 읽을 때도, 전시회에서 그림을 감상할 때도 뇌 한쪽에서는 주유소의 미터기처럼 숫자가 계속 빼빼빼빼빼빼 올라가는, 어, 숫자가 커지는 상상을 한다. 여러분, 고전을 읽을 때, 저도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주유기에 그 숫자가 계속 올라가는, 그리고 어떤 철학을, 남의 철학을 배울 때, 그림을 보고 배우거나 그럴 때 바로 내 몸값이 높아지는 것이다. 나는 얼마짜리인가?
자, 수시로 질문한다. 솔직히 말해보자. 어, 우리 모두 돈을 잘 벌고 싶지 않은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잘 벌고 싶습니다. 내가 경험한 바로는 그림을 보고 음악을 듣고 또 좋지만 고전 문학을 읽으며 주인공에게 깊이 감정에 이입했을 때 가장 생생한 철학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다. 그로써 내 몸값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을 느꼈다. 우리가 그렇게도 원하는 돈을 잘 벌기 위해 가장 빠른 길이다. 여러분, 이렇게 어, 내 고전을 읽으면서 어, 내 몸값을 한번 올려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면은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고시 자격증 취득했다. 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 가족들과 그 가족의 지인분들까지도 안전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켰다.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집에 있는, 어, 모든 물건들을 고쳐주고 교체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을 윤택하게 해줬을 때 그분들, 그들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감을 느꼈다. 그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가 나를 행복하게 했다. 여러분, 이렇게 어, 나는 얼마짜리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내 철학을 만들고 또 고전을 읽으면서 그 주유기가 숫자가 올라가는 그 느낌을 상상을 하면서 한번 오늘 하루를 생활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즐거운 월요일이고 한 주 아주 힘찬 하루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